뭐드라?
여러분들은 어린 시절 정말 오금이 저릴 정도로 오싹했던 괴담을 들은 적이 있나요? 오늘은 20년 전 전국 초딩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괴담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90년생들은 한 번쯤 들어봤던 무서운 이야기로 추억팔이가 될 수 있겠지만 그때의 공포가 오늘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렸을 적 우리의 밤잠을 설치게 했던 전설의 그 책, 무서운 게 딱 좋아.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이는 표지와 제목이지만 정말 무섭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요즘 같은 날씨에 떠오르는 무서운 게 딱 좋아. 낮에 뭐 모르고 읽었다가 밤에 훈증한 적이 많죠. 출판 연도는 2002년 3월 15일 1권. 첫 등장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2004년 8월 15일 30권을 마지막으로 단종. 개인적으로는 어렸을 적 이 책 때문에 밤잠을 설친 날들이 너무 많네요. 한 권의 하나의 스토리가 아닌 권마다 여러가지 스토리를 묶어 옴니버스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 권당 평균 11개의 스토리. 만화에 나오는 남자아이들은 대부분 감자같이 투박한 몰골을 그린 반면 여자아이들은 귀엽고 깜찍하게 잘 그렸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레전드 편은 1권인데요. 다른 편보다 잔인한 묘사도 많았고 작가가 스토리에 상당히 신경을 쓴 것이 보입니다. 제일 충격적이어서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몇 권이 기억에 가장 남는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작가님께서 웹툰을 작업 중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그 옛날 그 공포의 쓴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2020년 코로나의 전세계적 유행으로 마스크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죠. 마스크 사재기 대란, 품귀 현상으로 모두가 혼란에 빠졌었습니다. 이런 날들을 과연 상상이나 했을까요? 마스크에 대한 패션계의 관심도 뜨거워졌는데요. 검정, 흰색은 기본, 핑크부터 노랑, 파랑까지. 굳이 패션 마스크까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무려 20년 전 범접할 수 없는 강렬한 컬러의 마스크를 쓰고 다녔던 패션 피플이 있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바로 빨간 마스크를 쓴 여자.
2000년대 전국 초딩들을 공포에 벌벌 떨게 했던 바로 그 괴담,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 초딩으로서 밤길이 너무 무서웠던 기억이 있네요. 지금도 살짝 등골이 오싹한데 당시 기사에 날 정도의 엄청난 빅이슈였죠. 방송국엔 어린이와 학부모들로부터 매일 수백 통씩 제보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 여자는 하필 빨간 마스크를 선택했을까요? 관종이라서? 인싸라서? 시대를 너무 앞서간 패션 피플? 사실 여자의 입은 귀밑까지 찢어졌기 때문이죠. 피가 너무 많이 흘러 마스크가 빨갛게 적셔졌다니 정말 소름 돋는 기이한 일입니다. 입이 찢어진 이유로는 여러가지 썰들이 있는데 그 중 성형수술의 실패 원인이 가장 크게 알려져 있습니다. 큰 입을 가지고 싶었던 걸까요? 아무튼 빨간 마스크 괴담은 1979년 일본에서 유행했던 이야기입니다. 나고야 살인사건이라는 영화도 모티브되어 나왔었죠. 물론 흥행은 참패했지만요. 지역마다 학교마다 다양한 유래와 컨셉은 존재하지만 수법은 똑같습니다. 여자는 늦은 밤 혼자 길을 가는 아이들에게 다가와 나 예뻐 하고 마스크를 벗고 물어보는데 그렇다 예쁘다라고 답하면 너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하면서 입을 찢어버리죠. 무섭다 못생겼다고 말해도 죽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답정너 중에 원탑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는 추억 정도로 치부되는 오래된 괴담도 남아있지만 당시엔 등교를 꺼리거나 학원 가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을 정도였으니 정말 그 공포로 말미암아 사회적인 피해가 드러난 괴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시국에 다시금 재조명받고 있는 빨간 마스크. 시대를 너무 앞서간 비운의 여자였지만 20년이 지난 지금 다시 돌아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보다 더욱 철저하고 진적인 모습으로 그 누구도 모르게 말이죠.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 이야기는 어린 시절 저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공포심을 불러일으켰던 추억의 이야기들입니다. 지금 어른이 된 지금 와서 보면 별로 무섭지도 않은 이야기들이죠. 진짜라고 믿는 사람들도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왜 그렇게 무섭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이 마치 하나의 사회 현상처럼 전국적으로 유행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비단 이 이야기들이 재미있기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그 뒷배경엔 저희가 알지 못했던 그런 진실이 숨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아마도 지금도. 별것 아닌 시시한 이야기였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